세계 최고의 자동차를 떠올려 보십시오. 이제 한국의 차를 세계에서도 가장 좋은 차로 만들겠습니다. 8기통 4500cc 초대형 세단.
에쿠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마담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리뷰로 인사를 드리는데요. 진짜 오랜만인 만큼 정말 최고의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현대자동차의 기함이자 대한민국 최고의 세단인 에쿠스가 되겠습니다. 짜잔!
에쿠스. 세계 명차의 기준으로 모셔야 할 뿐이기에 세계 명차의 안전으로 지켜드리고 싶습니다. 초대형 세단의 완성. 에쿠스.
오늘 보실 차량 에쿠스입니다. 이야, 그 이름도 찬란한 에쿠스, 더군다나 리무진 모델이 되겠습니다. 에쿠스는 1999년도에 출시해서 2015년도에 단종이 되었습니다. 단종이 될 때까지 대한민국 최고의 F segment 세단이었죠. 이후로는 제네시스 EQ900 그리고 제네시스 G90으로 바톤을 넘겨주고 에쿠스는 정말 장렬하게 장렬하게 은퇴했습니다. 대한민국 대형 세단 중에서는 유일하게 독삼사, 그러니까 벤츠의 S클래스 W220 모델이 있고요. BMW에서는 266 모델이 있었습니다. 아우디에서는 D3 모델이 있었는데 정말 같이 세워놔도 전혀 꿀리지 않는 디자인과 성능, 대한민국 최고의 세단이었죠. 당시에는 기아의 엔터프라이즈 3.6 모델이 있었고 아카디아 3.2 모델이 있었죠. 3.6이 우리나라에서는 최고였어요, 그때 당시에. 그랬었는데 이 에쿠스가 나오게 됩니다. 이 에쿠스가 나오게 되면서 4500cc V8 엔진이라는, V8, 남자는 V8 아니겠습니까? 당시에 획기적이었죠. V8은 에쿠스가 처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상징적인 모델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에쿠스에 대해서는 너무나 잘 아는 모델이기 때문에 제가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왜 이 차를 타야 되는지, 우리가 지금 왜 이 차를 재조명해야 되는지 위주로 오늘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엔진은 잠깐 보고 넘어갈게요. 굉장히 상징적인 엔진을 가지고 있어서요.
짜잔! 미쯔비시와 함께 만들었던, 그러니까 기술 제휴, 뭐 기술 제휴라고 말을 하는데 거의 미쯔비시죠. 미쯔비시의 시그마 엔진이 있고 오메가 엔진이 있는데, 이 엔진이 오메가 엔진 4500cc를 사용하다가 MPI로 변경이 된 그 엔진입니다. 굉장히 유명한 엔진이에요. 뭐 안타깝지만 그때 당시에는 미쯔비시와 함께 할 수밖에 없었던 기술력을 가지고 있었던 그때 당시죠. 지금은 이제 완전히 이제 현대 체제로 돌아갔지만, 예전에는 우리나라의 모든 자동차, 그러니까 현대, 기아, 쌍용 자동차, 이 모든 자동차 회사들이 일본과 기술 제휴를 안 한 모델이 없어요. 당시에 이제 마츠다와 기아가 협력을 했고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 에쿠스와 엔터프라이즈와 아카디아 이렇게 3인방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트랜스미션은 이제 5단 자동을 가지고 있는데, 이때 당시에 이제 논란의 대상이 대형 세단에서 어떻게 전륜 구동이냐. 지금으로 생각하면 말이 안 되는데 제 생각에는 그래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는 지형의 특성상 전륜 구동 방식을 많이 사용을 했었기 때문에 그렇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굉장히 고심 끝에 고민을 많이 해서 만든 차량이 맞습니다. 그만큼 후륜 구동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좋은 승차감을 가지고 있는데, 그게 이제 직진에서는 상관이 없어요. 직진에서는 상관이 없는데 이제 코너나 이런 데 들어가면은 아, 쥐약이죠, 쥐약. 이 차량은 직진에 좀 강한 그런 차량입니다. 와, 이 펄 들어간 네이비예요, 네이비. 검정색이 아닌 흰색이 아닌 네이비 컬러. 네이비 컬러는 저는 이 차량은 처음 봤어요. 이 그릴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습니까? 이 그릴과 헤드램프 요 라인만 조금 보시면은 당시에 XG를 연상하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꿈뻑이는 시그널이죠. 이렇게 길게 길게 나왔던 그 시그널이 있는데 리무진 모델에는 그게 빠졌어요. 그게 어떻게 보면 에쿠스의 상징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그건 제가 자료 화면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페이스 리프트가 되면서 변경된 부분이 노란색 시그널이었는데 흰색, 백색으로 변경이 된 게 특징이고요. 당시에 이렇게 전방 감지 센서가 있다라는 게 굉장히 획기적이었죠. 그때 당시에 모든 모든 기술을 집약시킨 차가 에쿠스인데, 그 중에서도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에쿠스 VL 리무진 모델이기 때문에 완전히 풀옵션. 에쿠스는 VL과 VS가 있는데 VS 같은 경우는 VIP 세단이라는 소리고요. VL, VIP 리무진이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대한민국 현대자동차 부품센터에 있는 휠입니다. 그래서 이 휠을 복원한 게 아니고 새 휠을 장착한 거예요. 새 휠을 구해서. 23555에 17. 이 차량 출시 당시만 해도 17인치 휠이라는 게 굉장히 큰 사이즈였어요. 그때 대부분 이제 15, 16. 아, 대형 세단에 17인치. 제가 지금 한참 뒤로 가고 있습니다. 한참 뒤로. 이렇게 길어요. 와, 이거 카메라 화면에 안 잡힐 것 같은데 굉장히 깁니다. 굉장히 길고요. 야, 요런 거 너무 멋있잖아. 내 차는 리무진이야, 리무진이야 하면서 이렇게 리무진 램프 20cm가 더 길어진 차체, 스마트 옵션. 예전에는 이렇게 리모컨으로 문을 열고 닫고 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 스마트 요 버튼으로 띵 누르면 문이 열리고 띵 누르면 문이 잠기고 하는 방식이 들어갔고요. 아, 컬러가 보면 볼수록 너무 멋집니다. 이 페리 전 모델 같은 경우는 테일 램프가 이렇게 끊겼어요. 페리가 되면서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변경이 되고요. 그때 당시에 이 LED가 들어갔다. 번호판이 범퍼였어요, 원래는. 전기형 같은 경우는요. 그리고 페리가 되면서 후기형으로 들어가면서 이 트렁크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전기형 에쿠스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후기형 룩으로 교체를 많이 또 했었어요. 자, 에쿠스의 트렁크는 할 말이 없죠. 엄청나게 넓고 깊은 트렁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손이 안 닿을 정도로 굉장히 깊고 넓습니다. 수납 공간, 그리고 이렇게 들면은 안에 스페어 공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DVD가 들어가고요. DVD, CD, 그리고 여기는 음악 CD. 마찬가지로 뒤에도 이렇게 후방 감지 센서가 준비가 되어 있는 게 특징이고요. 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이야, 보십시오. 이 차량은 4인승이에요. 4인승, 5인승이 아니라 여기가 온전하게 팔걸이와 리모컨 공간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리무진 시트죠. 리무진 시트. 그래서 이 버튼으로 이 앞좌석의 시트들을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뒷좌석에 이렇게 통풍 시트, 히팅 시트 다 준비가 되어 있어요. TV 모니터가 있어요. 그래서 뒷좌석에서도 이렇게 디스플레이를 보면서 뭔가를 할 수 있다. 지금은 아이를 가진 부모님들이 많이 갖고 계시거든요, 이 리무진 차량을. 그래서 여기서 이제 뽀로로를 틀어주고, 발을 이렇게 올려놓을 수 있는 발을, 그래서 요거를 앞으로 완전히 당기면은 이렇게 발을 올려놓는 거죠. 이렇게. 아, 진짜 좋다. 진짜 좋아. 아날로그 시계가 딱 들어가 있고, 여기 스피커도 있고요. 야, 무드등 있고요. 거울도 있고요. 아, 너무 좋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은은하게 이제 무드등이 이제 또 나오는 거죠. 여기서 이렇게 쫙 책, 서류 뭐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Armrest 끝에 보시면은 이렇게 또 공간이 있어요. 수납 공간. 여기 시거잭도 있고요. 충전을 할 수 있도록 공간을 배려해 놓은 거예요. 여기도 트레이가 있고, 여기도 트레이가 있고, 여기는 각 티슈. 각 티슈를 넣어놓을 수 있어요. 제가 지금까지 차량 리뷰하면서 이렇게 뒷공간에 대해서 보여줄 게 많은 <laughs> 차량은 또 처음인 것 같아요. 자, 이제 앞좌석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스마트 키면서도 스마트가 아닌 반 아날로그예요. 반 아날로그. 요게, 자, 시동을 한번 걸어볼게요. 오, 정숙해. V8 엔진. 야, 뭔가 광활하지 않습니까? 정말 굉장히 와이드해요. 굉장히 와이드하고요. 아, 디스플레이 에쿠스 이렇게 나와 있고요. 뭐 실내 뭐 따로 설명할 게 없습니다. 뭐 요즘 나오는 차량들과 똑같아요. 계기판은 3구의 아날로그식 계기판인데 정말로 시인성이 너무나 좋아요. 왜냐하면은 예전에는 이렇게 전구 방식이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LED 방식, LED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굉장히 시인성이 너무나 좋습니다. 주간에도 잘 보이고 야간엔 더 잘 보이고, RPM, 속도, 주유, 냉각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가 적용이 되었어요. 그리고 전좌석이 auto switch, window switch가 사이드 미러, four spoke steering wheel입니다. 핸즈프리, 오디오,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은 이 옵션 버튼이 가득 채워져 있죠. 안개등, PDC, 뒷좌석 냉방, VDC, 조명등, 디스플레이, 순정 내비죠. 그리고 당시에 굉장히 또 획기적이었던 모젠팩, 오디오, 프로토 에어컨, BEPS라고 하는데 공기를 정화시키는 기능을 하는 자동 5단 트랜스미션, 뒷좌석 커튼, 컵 holder, Armrest, walk-in, 글러브 박스도 크고요. 선루프는 없습니다. 선글라스. 자, 에쿠스의 실내를 만나봤고요. 자, 그럼 바로 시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laughs> 아, 좋다. 야, 이거 회장님 된 기분이네. 아, 자, 이게 이 에쿠스가 이 리무진이잖아요. 이 차량이 리무진인데, 리무진을 제가 운전하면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저는 차주분을 운전을 시키고 상석에 앉아서 이렇게 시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뭐 운동장이네요. 이거, 야, 다리가 이게 <laughs> 운전하시는 게 굉장히 불안한데 이게 직접 운전 안 하시죠?
아, 네. 이거 제가 평소에 직접 운전하진 않고요. 딱 출퇴근할 때만 출퇴근 기사님이 운전을 해주셔가지고, 아, 네.
아,
저도 여기에 잘 앉지는 않아요. 아이들이 좋아해서 가끔 그럴 때, 네.
네.
아이들이 타자고 할 때 그때 타고, 저도 아직 조금 어색합니다.
아, 어쩐지 굉장히 지금 운전이 불안합니다. <laughs> 아, 근데 그래도 확실히 이렇게 출퇴근하실 때 이렇게 기사분이 계시면은 좀 더 이제 가면서 쉬실 수 있으니까.
맞아요. 그 어느 순간 제가 운전을 하면서 다니던 그게 제 체력과 시간이 많이 뺏기는 게 더 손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출근할 때도 좀 자고 퇴근할 때도 좀 자고 해야 일어나서 일도 더 열심히 하고 집에 가서도 아이들이랑 조금 더 놀아줄 수 있고 운동이라도 할 수 있고 그렇게 어떻게 보면 저에 대한 투자더라고요.
아, 어,
그래서 chauffeur driven 차로 뭐가 있을까 찾다가 일단 관리도 쉬워야 되고 가격도 비싸지 않아야 되고 왜냐하면 chauffeur driven 차가 저한테 안 맞으면 바로 보내야 되니까 네, 그렇게 고민을 하다가 저 어렸을 때 이 각쿠스 느낌이 되게 좋았거든요.
그렇죠. 네네.
그래서 마침 내 매물이 괜찮은 게 있어서 가져왔고 지금 만족하면서 잘 타고 있습니다.
어, 아, 굉장히 현명한 소비네요. 야, 이거 어디까지 나가는 거야? 오, 씨. 야, 이렇게 누워서 가시는 거군요.
네, 여기 딱 발받침 올리고 이거 내리고 하면은 네, 정말 꿀잠 자면서 <laughs> 가요.
네네. 야, 이거 완전히 침대네? 이거 진짜 차박도 되겠는데요, 이거? 야, 이래서 리무진 사는 거구나.
아, 근데 이게 길다 보니까 기사님이 휠 긁어먹고 해가지고 네, 속상해서 그냥 휠 새 걸로 다 얼마 전에 바꿨어요.
네. 야, 근데 제가 지난번에 그 기회가 있어서 신쿠스라고 그러죠.
네네.
신형 에쿠스 리무진을 탔는데 이 reclining이 이 정도까지 안 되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좀 이거보다 승차감이 조금 딱딱해요.
어,
제가 아재 승차감이 마음에 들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laughs> 네, 그렇더라고요.
야, 전륜구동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훌륭한 승차감이 나오네요.
오히려 요즘엔 유니크한 것 같더라고요.
와,
정비도 쉽고 공간도 넓고.
이게 제가 지금까지 3년 넘게 유튜브를 하면서 이렇게 차주분을 운전을 시켜놓고 상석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편안하게 시승을 하는 거는 또 처음입니다.
사실 이거는 메인이 뒷자리니까요.
네네.
네, 뒷자리 승차감이 제일 중요하니까 거기에 앉으시는 게 맞죠.
야, 이 walk-in이, 조수석 walk-in이 완전히 이렇게 밀리고 거기다가 헤드레스트도 접히고 하다 보니까 앞에 시인성이 어마어마하게 좋네요.
네,
야, 이래서 사람들이 성공하고 싶어 하는 거구나. 야, 이 밖에 역시 리무진에서 또 밖을 바라보니까 야, 요게 또 기분이 또 다르네요. 근데 요런 게 조금 아쉽다. 요게 이제 수동이네.
네, 맞아요. 그게 조금 아쉽죠. 수동. 그리고 썬루프가 없는 거? 네. 왠지 강성 때문에 썬루프를 뺀 것 같아요. 이게 늘리면서. 네, 그러지 않았을까.
아, 그럴 수도 있네요.
네, 그냥 그건 제 추측.
이게 1년에 그 세금은 어느 정도 나오죠?
세금은 그래도 이게 50% 경감 받으니까 제가 고지서 받은 거 말고 그냥 네이버에 해보니까 53만 원인가? 정확하게 모르겠네요.
1년에 1년에 53만 원 경감 받아서, 유류비는 어느 정도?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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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주일에 한 번씩 풀로 넣는 것 같아요. 네. 풀로 한 10만 원 들어가나? 네.
아, 그러면 일반유 나오시나 보네요.
네네, 맞아요.
어이구.
네, 맞아요.
이게 제가 알기로는 이 MPI, 아, 그 전에 엔진인가?
맞아요. 이 GDI 모델,
네, GDI 모델 같은 경우는 고급유 세팅이 되어 있는데, 전 지금도 이해 안 되는 게 이게 이제 99년도에 출시가 됐단 말이죠.
맞아요. 네.
근데 어떻게 그때 당시에 프리미엄 고급 휘발유를 권장사항으로 해서 만들었는지 저는 대한민국에서
그러니까요. 그래서 초창기 미쯔비시 4.5 GDI 엔진이 남아있는 게 없대요. 일반유 넣어가지고 다 노킹 나고 해가지고.
100% 노킹 나지.
그렇죠.
네.
그래가지고 그거를 조금 MPI 방식으로 손본 게 지금 들어가 있는 엔진인데, 네. 그래서 일반유 넣고 잘 다니고 있습니다.
일반유 넣고, 그럼 가득 채우면 한 10만 원 정도 들어가고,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10만 원어치 주유하시면은 몇 킬로 정도?
편도가 27km 되니까요.
네.
한 5일 왔다 갔다 하면 거의 300 안 되는 것 같네요. <laughs>
10만 원에 300은 좀 안 된다.
네네.
아, 야. 그래도 일주일에 10만 원을 드리고 본인의 삶을 좀 더 편안하게 영위할 수 있다라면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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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주변에서 네, 차라리 그 돈이면 테슬라 하는 게 낫지 않냐. 기사님 비용에 기름값에 뭐 하면 테슬라 오토파일럿이 낫지 않냐. 그러는데 저는 반대로 물어보거든요. 테슬라 타면서 잘 수 있냐? 하고 딱 저는 그 시간에 쉬어야 돼요. 보니까.
아,
그래서 이거를 사고 나서 제가 주변에서 내가 소비한 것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이거다. 이거랑 기사님 조합이 나는 제일 마음에 든다.
아, 그러면은 제가 마지막으로 이 에쿠스 리무진을 사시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해주실 수 있는 말씀 한마디만 해주시죠.
정말 이 차를 좋아하시는 분, 그리고 저처럼 어떤 목적을 가지시는 분, 정말 시내에서는 이만한 승차감이 없는 것 같습니다. 요즘 차 왜 이렇게 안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이 물침대 서스를 원하시는 분들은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 같고, 유지비도 굉장히 저렴해요. 동네 카센터에서 막 8만 원이면 엔진오일 갈아버리니까 그냥 자주자주 간다 생각하고 그렇게 유지하셔도 될 것 같고, 아직도 부품이 잘 나와요. 그래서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런 각진 스타일 요즘 안 나오니까요. 그런 거 생각하면 괜찮은 것 같아요.
참 우리나라 대한민국 사람들 각진 거 좋아해요.
제가 좀 취향이 많이 마이너해서 네, 주변에서 다들 저보고 좀 <laughs> 네, 각진 거 좋아한다고 그러는데
이야, 이거 각쿠스, 각그랜저, 각벤츠, 뭐 이렇게 각을 이렇게, 그리고 굉장히 열광하고. 결심했습니다. 저 에쿠스 한 대 사야 되겠어요. 근데 저는 <laughs> 기사를 주긴 좀 뭐하고, 와, 지금 유지비 차주님 말씀하시는 거 듣고 유지비에 아주 감동을 받았습니다.
정말 감동이에요.
엔진 오일 8만 원이면은 한 달에 한 번씩 갈겠네.
거의 뭐 그런 느낌이죠. 주유하는 느낌으로.
와, 진짜 주유보다 더 싸네. <laughs> 리무진은 아니더라도 owner driven으로 한 대 갖고 와야겠다.
네.
이것도 너무 좋은데. 야, 오늘 차주분 정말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 저도 이렇게 좋은 시간 마련해 주셔서 저도 참 감사합니다. 왜냐면 취향이 마이너하니까 이런 이야기를 할 사람이 없거든요.
네. <laughs> 자, 이렇게 대한민국 최고의 세단 에쿠스를 만나봤습니다. 아, 시승해보니까 감이 딱 오시죠? 너무나 정숙하고 너무나 부드럽고, 왜 대한민국의 그 많은 회장님과 아빠들이 이 에쿠스를 선택했는지 알 수 있는 그런 시승이었습니다. 진짜 엔진룸의 소리 하나 들어오지 않아요. 뭐 렉서스의 뭐 달리는 도서관, 에이, 에쿠스가 최고입니다. 물론 미쯔비시에서 이 차량 프라우디아로 판매를 했을 때 달에 두 대인가 판매가 됐었어요. 그래서 이거 미쯔비시 임원들이나 타는 차 아니냐 그랬었던 에피소드가 있어요. 그러면서 아예 일본에서는 판매 중단시켜 버렸고요. 그리고 온전하게 에쿠스는 대한민국에서만 판매를 하게 된 모델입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 에쿠스를 검정색 한 대, 흰색 한 대, 두 대를 몰았을 정도로 정말 이 에쿠스를 좋아했었어요.
그래서 지금도 보니까 너무나 감회가 새롭고 다시 한 대 가지고 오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멋진 시승이자 리뷰였습니다. 자, 오늘 시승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즐겁고 재밌고 유익한 시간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